야 포항 문화예술회관인가 여기가 이렇게 잘되어 있네요 여기서 오늘 요거 영화 아카데미 2부 특별전을 하네요 야저 안에 한국영화 역사가 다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들어가서 한번 볼까요 오늘 포항의 영화 아카이브 특별전. 음, 이게 옛날 영화 내가 봤던 추억의 영화들입니다. 안녕하세요. 오늘은 무식네 장군 TV가 포항 문화예술회관에 왔습니다. 영화 아카이브 특별전에 여러분은 총 200편의 영화를 한 자리에서 구경하실 수가 있습니다. 자, 여기. 이 영화는 난종일입니다 이게 1977년도 작품인데, 제가 이 영화에서 이수신 장군의 큰아들, 회의 역을 맡았었습니다. 자, 이 감기한 모양입니다. 여기에 제 이름이 김홍현이라고 있습니다. <laughs> 여기죠 김홍량이라고. 예. 예, 이때는 제가 미스 양의 모험을 하기 전이기 때문에 아, 이때는 제가 제 본명을 썼었습니다. 77년인데 근데 미스 양의 모험을 제가 주인공을 하면서 극중 주인공 나기수 역을 함으로 인해가지고 나기수가 예명이 된 것입니다. <웃음> <웃음> 그랬습니까? 네. 음. 자, 전부 한번 구경하시오 전부 다 쫙. 나 음, 옛날의 추억의 영화들. 비어도 다시 한 번. 아이강수연이랑갖고 강승현이랑 고 터지

그거가 팬. 아솔루 내가 잘 봤지. 이게 17년도에 왕국 극장에서 왕 박국 극장 찬성민 기념 행사를 할때 찍거든요. 거기 앞에는건 법규 기타에 면은은 남부군 밖남부군은 우리 어, 남편이 출연한 거. 내가 내가 모델로 된 포트 하나 이게 아니야. 남부군. 남부군. 이가 잠깐 공맸습니다 어, 아 내가 은 네. 네. 앞에 포타가 나로 돼 있는 게 있다고 하더라. 아. 자, 커피가 나오고. 아, 와, 이거다먹은는 내가 이난기민에도 그그 슬픔이 되고야 그 면아 이렇게 오늘 영화 아카이브 특별전에 와서 애 추억도 생각해 가면서 어, 이 영화 제목을 하나 하나 보면서 어 많은 영화를 나도 봤구나 하는 그런 생각을 하면서 참 추억에 잠기어 잠시나마 너무 행복했습니다. <laughs> 여기 이영복지도 보네요. 네, 참 좋은 영화들이 많았죠. 지금보다 옛날 영화를 보면 더욱더 어, 실감이 나는 것 같아요. 예. 외인 구단, 다 기억나는 영화들이죠. 사랑했는데. 아, 아. 야, 이런 걸 보니까 옛날에 추억이 하나하나 붙더네요 아. 섰습니다. 동백꽃 <laughs> 음잘 보셨죠, 음, 음. 영아?